여러분, 다들 안녕하지요? 안녕하세요. 화지입니다. 지금 도로가 굉장히 촉촉히 젖어 있죠. 원래 비 오는 날 오토바이 안 타는데 이번 주말엔 꼭 어디 가고 싶은 데가 있어서 얼마 전부터 계획을 세웠었거든요. 원래는 비 소식이 없다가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이미 내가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오니까 하, 또 집에 쉽게 안 들어가지네. 그래서 오늘은 작정하고 오중발이를 하려고 나왔습니다. 사공이를 타고 나왔는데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고 조금 이따 카메라를 켤게요.
우리 도착 예정 시간 다섯 시 반이에요.
그래.
도착해서 텐트 치고 하면 여섯 시 반 되려나? 여유 있게?
겨울 좋아.
그럼
어, 엄청 녹음지다. 비 오는 날 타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아, 난 나빠. 난 나빠.
이런 작은 코너에서도 너무 무서워, 비가 오니까.
천천히 가, 천천히.
와, 천천히, 천천히, 사장님 천천히.
미친 거야?
형수 오빠, 오빠 우리 아직도 안 지나갔어요, 씨씨티비?
어? 안 보고 있어.
아이씨.
왜? 화장했어?
어?
화장했어?
아니, 화장 안 했어, 왜? 지금 루즈도 안 챙겨 나와갖고.
루즈 존나 오랜만에 들어보네.
<laughs>
야, 엠지 같은 소리 하지 마.
나 엠지야!
무슨 M, 너 엔지야.
아, 걔 아재 같아, 진짜.
무슨 루즈.
<laughs>
지금 한 십 도 되나?
내가 봤을 때 한 십육 도?
아니, 왜 이렇게 추워?
십 도면 우리 말도 못해요. 진작에 울고 불고 탁송 보냈어.
아, 그래?
내가 경훈이한테 제일 많이 들은 말이 추워야.
나 오늘 텐트에서 못 잘 것 같은데. 너무 추운데?
그러면 텐트를 왜 피는 거야?
의무감. 근데 필 거야. 피고 자다가 추우면 형수 오빠한테 텐트에서 자라고 내가 들어가서 자.
형실에 방 많아.
아, 그래? <laughs>
방 열세 개야.
야, 이거 강릉 가서 씨 신발을 하나 사야 될 판인데?
신발 못 챙겨왔는데?
나 슬리퍼 하나 챙겨왔다니까? 형시야, 강릉에 컨버스 매장 어딨어?
응? 에이비씨가?
진짜 신발 사야 될 것 같아.
그러면 너네 이제 밤에 도착하는 거지.
나는, 나는 갈 생각이 없어, 에이비씨에. <laughs>
<laughs> 졸라 치사하네.
빨래방을 가는 게 빠르지 않을까?
졸라 치사하네, 진짜.
어, 멋있다. 스키장 갈 때 진짜 이게 많이 다녔는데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갈 줄이야. 비 오는 건 괜찮은데 날씨가 너무 추운 게 문제다.
어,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. 사무실 가서 안전화 신어야 되겠다.
사무실 어딘데?
그 진부야.
난로도 있어 혹시?
어, 발난로 있어, 발난로.
<laughs> 나 무릎 좀 말려야겠다.
야, 너 손난로 줘? 나 손난로도 있어.
손난로가 왜 있어?
혹시 저녁에 추울까봐 난 다 챙겨왔지. 야, 나는 너처럼 막, 어? 그렇게 안 챙겼다고 다 챙길 건 챙겼다고.
<laughs> 신발이나 챙기지 그랬어.
아, 그지? 그거는 아까 날씨가 너무 좋았어. <laughs> 야, 씨, 춥긴 춥다. 사무실에서 겨울옷도 입고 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<laughs> 월요일날 신고 나가는 거 아니야? 사무실 털렸다고? <laughs> 이 정도면?
아니, 아니야.
내가 생각한 모토캠핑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. 내가 생각한 모토캠핑은 솔솔 바람 불 때 낭낭하게 가면서 중간에 한 세네 번 쉬어가면서 가는 거였는데. 우리 아직 더 가야 돼요, 오빠?
진부까지 들어가야 돼, 진부.
여기 진부 아니야?
아, 아니야. 아직 속사야, 이제.
속상하다.
정신 차려.
아, 비 개많이 온다.
비 왜 이래?
갑자기 비가 왜 이렇게 와?
이 소리 빗소리야? 총 맞는 소리 나는데. <laughs>
야, 많이 오는데? 아, 따가워. 야, 비가 너무 따가워.
여기만 지나가면 괜찮지 않을까?
사무실에 세워놓고 케이티엑스 타고 집에 가고 싶다. 십 분이면 가는데.
아, 얌전히 집에 있을 걸.
아니, 이러면서까지 꼭 가야만 하는 거였어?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.
후회하나요?
후회하나요?
아, 졸라.
예, 후회합니다.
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. 후회합니다. 아니, 진짜 쉴 곳이 하나도 없다.
어, 이제 거의 다 왔어.
아, 이 동네구나.
여기가 진부면인 거야. 케이티엑스 바로 저기 있잖아.
아, 집에 갈래?
어?
<laughs> 집에 가.
그지?
지금이 마지막 기회 같은데?
어, 나도 지금 집에 가는 것도 존나 <laughs> 걱정인데.
아, 드디어 첫 번째 휴게소에 들렸습니다. 이 정도로 힘들 줄은 몰랐는데 비도 오고 춥고 바람 불고 노면 다 젖어 있고 진짜 보통이 아니네요. 일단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.
난 발만 추워 지금. 바지랑. 나 졸라 웃겨.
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
어? 너가 아까 너무 자신만만하게 온 거야. 일단 커피를 빨리 마셔, 따뜻한 거.
아, 너무 맛있다. 와.
화지님이 우비를 획득하였습니다.
이렇게 입는 건가? 나 태어나서 처음 입어봐. 멋진데? 모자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게 주머니가 있구나. 멋진데? 든든하다. 우비 하나 입었는데. 좋아. 전투력과 방어력이 상승했다. 이제 갈 수 있어!
야, 이거는 몰라튀긴 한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엄청 든든하다, 이거 우비.
야, 씨, 단돈 이만 원에 그냥, 아, 훨씬 낫네.
괜찮아?
우리 지금 개세지.
방어력 엄청 올라갔어.
아,
<laughs>
이거 봐, 내가 처음부터 우비 사입을 그랬지?
야, 진짜 완전 신세계야.
그래. 오다가 어드방들 만나면 같이 오게 될 거야.
아, 지금 우리 쪽팔려서 못 만나.
화지님이 비닐 장갑을 획득하였습니다.
우와, 멋있다.
야, 처음 와봐?
비 오는 날 안개 끼고 이런 거 처음 듣지.
그건 나도 처음이다. 씨.
와, 아, 이게 너무 멋있는데? 여기가 원래 배추밭인가?
야, 그 걱정이, 그 멋있는 걱정이 아니라 지금 내려갈 때 우리 안개 꼈으면 <laughs> 진짜 난 그게 걱정인데, 지금.
우리 깜빡이도 없는데.
그러게.
좌우, 좌우 하나씩 끼면서 가야 돼. 그래도 우리가 주황색 옷을 입어서 오빠 뒷차들한테는 잘 보이겠다.
뒤에도 차 온다.
괜찮아, 내 뒤에 오빠 있어. <laughs> 와, 앞에 안개 미쳤다, 진짜.
너무 안 보이는데?
야, 진짜 가시거리가 십 미터도 안 나와. 한 오 미터?
실드에 물방울이 맺혀갖고 더 안 보여. 되게 국내 여행인데 외국 여행을 하는 느낌이에요.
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
<laughs> 뵈는 게 없어.
다 내려왔다.
이제 끝난 거예요?
아니, 왜 비가 계속 와?
진짜 오늘 내내 맑은 순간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고, 마른 노면을 한 번도 보지 못했어.
어,
내일도 계속 비 왔으면 좋겠다.
강릉에서 금진해변이 동해 쪽인가? 내려가야 되는 거죠.
어, 중간으로 들어갔으면은 강릉 시내 뚫고 가야 되니까.
그래서 이쪽으로 돌아가는구나.
위로 올라가면은 직진이 경포, 주문진, 내려오면은 금진. 여기에서 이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삼척.
아, 응.
삼척이 진짜 이쁘긴 하던데.
네가 더 이뻐.
아하.
왜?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
새끼 떨림.
겨울이 오빠 설렜다. <laughs> 겨울이 오빠 설레서 지금 말 절고 있다.
그러지 마.
진짜 외롭구나.
연애해야 돼, 저 정도면. 해안도로. 와, 바다 진짜 가까이 있다.
이제 거의 다 왔다.
감동적이구만. 십 킬로미터 남았어.
큰 삼거리에서 좌회전, 그래서 기찻길 건너. 그래서 정동진 초등학교랑 정동진 하나로마트 지나서 직진 계속해. 그럼 이제 선크루즈 앞으로 갈 거야. 배가 산으로 간 곳이지. 존나 카리스마 있어. 이러니까 경훈이가 뻐기가지.
씨.
정신 차려.
어, 지에스 친구다. 지에스 친구.
그지?
모르는 사람인데?
맞다, 이 새끼야.
오.
오, 엉시, 엉시, 김엉시.
왜 바이크 소리가 나나 그랬어?
그래도, 어, 의미 있게 왔네.
누가 보면 니네가 유라시아에서 온 것 같아.
그러니까.
<laughs>
이제 아름다운 길을 소개해줄게. 여기가 그 유명한 헌화로다.
오, 이 길 엄청 멋있다. 우와. 바닷가에 오긴 바닷가에 왔다. 너무 멀리서만 봐서 실감이 안 나는데 여기 너무 예쁘다. 왜 아무도 말을 안 해?
그 멘트.
너 녹음하는 줄 알았지?
어.
나의 거짓된 반응이라 생각을 하는 거야?
<laughs>
진짜 귀신같이 잘한다. <laughs> 조용.
목소리가 틀려지잖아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여기가 금진해변이야.
되게 깨끗하다. 도착했습니다. 와, 고생했다. 우리가 몇 시에 출발했지? 한 두 시 반에 출발했나? 지금 여섯 시 이십삼 분, 네 시간이나 걸렸습니다. 어쨌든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. 오토바이를 세우고 정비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도착! 오늘 제가 온 곳은 옥계라고 들어보셨죠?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그 옥계가 바로 저 옆에 있거든요. 그걸 따서 오케이브라더스입니다. 바로 앞에는 서핑을 할 수 있는 바다가 있어요. 올해부터는 이렇게 오토바이들도 와서 쉬고 서핑하고 할 수 있도록 바꾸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층을 올려다보면 이게 다 게스트하우스예요. 오늘 저의 숙소입니다. 나약한 저는 피칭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숙소를 선택했습니다. 다행히 이 층에 게스트하우스가 많아서 씻고 뽀송뽀송하고 편하게 자야지 그나마 몸이 좀 회복이 될 것 같아요. 밥 먹으러 다녀올게요. 아, 양말 하나도 안 말랐다. 큰일 났다.
오늘은 여행 이틀 차입니다. 이 옆에 옥계산이 있어서 잠깐 옥계 맛보러 가고 있어요. 와, 앞에 옥계 보인다. 어, 저렇게 생겼구나. 되게 가깝다.
어제보다 훨씬 선명해 보여. 저기 깎여 있는 데가 형샬 올라가는 데 아니야? 왼쪽에 깎여 있는 데 저기 위에.
그치? 거기 가지. 그 길 가는 거지 지금. 오우씨, 미끄러워. 티씨에스를 안 꺼가지고.
아, 나도 안 껐다. 나 슈퍼모토 해야 돼.
아, 맞네. 슈퍼모토 그거 켜야 되는구나.
천천히 올라와. 오르막길에서 쓰지 말고.
이쯤이 평지인가? 오, 여기까지만 와도 좋다. 우와, 너무 좋은데? 저쪽은 바다고 이쪽은 산이야. 여기 몇 봉이야?
한라봉, 힘스봉, 최주봉.
대박치네 진짜. 여기가 일봉이에요?
아니야, 여기 아예 그 삼봉이 아니야. 삼봉은 저 안에 있지. 여긴 둘레길.
와, 여기 어떻게 올라가? 올라갈 수 있는 거야?
올라올 수 있어. 와, 여기 올라올 때 조금 쫄렸다. 와, 너무 멋있어. 와, 말도 못해.
와, 와, 여기 짱이다. 야, 저기랑 여기랑 차이가 어마어마하네.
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아요. 저는 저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짧게 올라왔거든요. 근데도 전망이 <laughs> 엄청납니다. 원래 옥계가 강원도에서 크게 산불이 나면서 이런 환경이 조성된 건데 지금은 나무들을 많이 심어놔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흑산이 아니고 넓은 들판? 이런 느낌이에요. 길이 엄청 많습니다. 저는 길이 하나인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뒤에서 넘어오는 길도 있고 앞에서 넘어오는 길도 있고 그렇다 해요.
나 가볍게 옥계를 다녀왔습니다. 재밌었다, 옥계. 우리 바로 점심 먹으러 가요?
이 가게로 가요.
다시 옥계브라더스로 갑니다.
어? 임도 타고 갈래? 가게까지?
어, 좋아.
어, 좋아.
여기 내가 심심할 때 출근하는 길이야. 기대해도 좋아.
아, 뭐야. 아, 진짜 강 건널 것 같아, 쟤.
그 정도로 또라이는 아니야, 내가.
어, 시작됐다. 엔단. 아니, 엔단이래. 일단.
엔단은 안 돼. 엔단이야.
아이, 재밌어. 아이, 재밌어.
이 정도 재밌지 않아?
어.
어, 나도 이런 데는 좋아.
영훈이 안전화 신었지?
어, 안전하시났지.
아!
아! 아, 진짜 싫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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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
머드 데칼.
뭐야, 여기 또 있네?
쟤 왜 귀여워?
<laughs> 물 안 튀기려고.
어. 아, 난 물하고 안, 안 맞나 봐.
경훈이 오빠는 진짜 전생에 솜사탕인 게 분명해. <laughs> 물을 저렇게 싫어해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끝났다.
여기서 세차 한번 하시고.
다 왔어?
자, 옥계 투어 어땠나요?
최고.
너무 좋았어.
최고, 최고.
눈높이 맞춤 아주 좋았어요. 즐거웠다. 안녕. 강릉 옥계에서 일 박을 마치고 이제 원주로 다시 복귀하는 길에 올랐습니다. 점심은 중간에 올라가다가 들려서 먹고 가면서 해안도로도 즐기고 천천히 여유롭게 가려고 합니다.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목적지만 있었던 거였는데 이게 되게 자유로운 여행을 하는 기분이더라고요. 무언가에 쫓기지 않고 여유롭게 보냈던 시간이 가장 좋았던 이번 투어였습니다.
진짜 다 왔다.
아따, 원주다. 마음이 편하다.
확실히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갈 때 엄청 오래 걸린 느낌인데 오늘은 금방금방 가지 않아요?
어, 엄청 빨리 온 것 같아.
어제는 생존 라이딩이었어.
와, 씨, 진짜 이틀을 꽉 채웠네. 자고 일어나면 출근이네.
아, 근데 이번 투어 되게 여운 많이 남아요.
네, 여운, 어, 여운, 여운은 많이 남는다, 진짜. 아, 어제로 돌아간다고 생각. 아우,
어제 그 상황을 내가 알 수 있었다면 출발하지 않았을 거야. <laughs>
<laughs>
오빠 고생했어요.
고생이 아니라 재밌었어요.
뒤돌아보니 재밌는 거지.
아, 그지? 어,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어요.
드디어 원주에 도착했습니다. 분명 어제 출발했는데 그것도 어제 되게 늦게 출발했는데 <laughs> 엄청 오랜만에 원주에 온 느낌이에요. 제가 오늘 다녀온 강릉에 있는 오케이브라더스는 유월 첫째 주 정식 오픈을 한다고 해요. 저는 또 갈 것 같은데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하는 걸 즐기시는 분이라면 좋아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